안녕하세요. 이수혁 TV를 사랑하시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와 있는 데는 고추 도깨비. 이름이 참 예쁘죠? 고추 도깨비. 여기는 뭐 하는 데냐면 김밥 전문점 와 있습니다. 이게 여기 찾아올 때는 이수역 2번 출구를 나오셔가지고 국민은행하고 동해물 약국 사이로 들어오시면 예, 아주 간판이 멋지게 빨간 이렇게 보입니다. 우리 이수혁 TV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오세요. 야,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더우신데 건강합니다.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씩씩하게.
장사 잘 되시죠?
장사요? 네, 단골 손님들 많이 생겨서 네, 자리 잡아가고 있어요.
오, 저희가 이제 이 우리 동네 골목 상권 살리기 그 일환으로 이렇게 유튜브 촬영해가지고 홍보해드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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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가게
네, 저희 집 그럼 꼭 나와야죠.
많이 나오죠. 예. 그러니까 사장님이 여기 지금 맛집으로 소문이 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입소문만 나는 게 아니라 유튜브로 이제 전국에 알리는 거예요.
네.
이제 앞으로 이수역까지 있을 것 같아.
음, 네.
예? 점심시간에 여기 막 줄 서가지고 막 기다리고 그러잖아요.
네, 지금 조금씩 들으죠.
예, 지금도, 지금.
<laughs> 네.
그런데 이거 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제 저는 이제 동부이촌동에서 2004년도부터 한 10년 하고요.
식당업 하신 지는? 아,
여기서 시작한 지는 이제 한 3년 넘었어요.
예, 거기서 하시다가 이렇게 이제 넘어오셨구나, 이쪽으로.
네, 네, 그렇죠.
3년 되셨는데, 이제 완전히 자리 잡으신 거예요.
네, 자리 잡았어요.
IMF, 아니요, 뭐예요.
코로나 상황.
코로나 때문에 힘드셨을 건데.
네, 정말 노력 많이 했어요. 죽기 살기로. 예, 다들 이제 이렇게 코로나 길어질 줄 모르고 좀 지나가면 되겠지 했는데 사실은 말은 쉬운데 그거를 이제 견디는 거는 다 피부로 느낄 수밖에 없으니까.
예. 네. 그렇죠.
네. 희망을 놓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했더니 그래도 손님들이 늘고 그래도 저희 음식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세요.
예.
그러니까 또 자리 잡게 되더라고요. 예.
배달도 되죠.
네, 배달 배민 라이더스.
배민라이더스. 예.
네.
그 잘 나가는 저 김밥은 뭐가 제일 잘 나가요?
저희 김밥이요.
예.
일단은 참치 김밥하고 두부 김밥이 제일 손님들이 네, 많이 찾으시는데
아, 참치하고 두부하고. 두부가 그래도 많이 나간다면 생소해가지고.
두부는 딴 데 아마 아무 데도 없을 거예요.
왜 없죠? 이거 개발한 거 아니에요?
네. 네.
직접.
제가 좋아하는 거를 메뉴화 시킨 건데, 네.
아,
그냥 말로만 들으면 밍밍한 두부인데, 저희가 저희만의 조리 과정을 거쳐서 두부를 맛있는 재료로 딱 이렇게 변화를 시켰어요.
안 되죠. <laughs> 그렇지. 드셔봐야지. 특허도 냈어요?
특허.
특허는 글쎄요, 특허 내도 아무도 하지 않을 거예요.
곧 낼 거죠, 지금.
왜냐하면 손이 너무 많이 가기 때문에.
아, 그래서요.
네.
아무튼 줄 서니까 여기는 꼭 예약하고 오셔야 돼요.
네. 네, 그러면 좋죠.
주문하고 오셔야죠.
네.
그래야 저 배달 포장하고 시간이 있으니까.
포장. 네, 네. 네, 바쁠 때 점심시간은.
아무튼 여기 서문여고 옆에 유명한 고추도깨비.
네.
이름이 고추도깨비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고추도깨비. 야, 누가 만들었어요?
네, 전 친구가 오픈 선물로 그려준 건데, 네, 손님들이 많이 좋아해 주세요.
정말
캐릭터가 예뻐가지고, 네, 학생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고.
캐릭터 진짜 예뻐요. 남이 따라하기 전에 빨리 상표 등록해 놓으세요.
네.
그래야 될 거예요. 아무쪼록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 자리를 잡아가시고 앞으로 더 잘 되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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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많이 많이 성원해 주시고 많이 애용해 주실 거예요.
네.
우리 이수혁 TV를 사랑하시는 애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우리 고추도깨비 많이 찾아주세요. 주문 많이 하시고. 아무튼 맛있으니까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